적 익스트림 골프를 한번 진행해보자.
Time over.
뭐야, 다시 시작됐는데 이거 타이머 보면 뭐야.
Good shot.
Good shot.
Rough.
Rough.
Good shot.
Good shot.
Fairway.
Fairway. 음. 이제 참 침착하게 가보자.
Nice shot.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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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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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Par.
아, 마지막 이거 성공시키긴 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는 게 진짜 좀 아깝다. Ready, go.
Ready? Go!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인데? Fairway.
Fairway.
음, 여기 앞엔 벙커가 있는 만큼 이거 좀 조심해야겠네 이거. 이렇게 가서 쭉 가보자. 이렇게 그대로.
Nice shot.
Nice shot.
Rough.
Love. 오, 이제 아주 가까이 도착했어.
Good shot.
Good shot. 그린.
Green. Birdie.
오, 버디 나왔네.
Ready?
Ready, go.
Go! Good shot.
Good shot. 페어웨이.
Fairway.
자, 여기서 침착하게 가다 보면 그린까지는 한순간에 갈 수 있어.
Nice shot.
Nice shot.
Green.
그린. 아, 비껴갔네. 보기.
Bogey.
보기가 나왔네. 이야, 이 골프, 이 골프채들이 다양하게도 나왔네. 이 혜성 것도 나오고. Ready, go.
Ready? Go!
여기 물에서 어떻게 모락모락 김이 나고 있대. 아마 뜨, 뜨거운 물인가 보지.
Good shot.
러.
Rough.
이거 이렇게 되면 그린까지 가는 방법은 우선 이 벙커 위기나 이런 것도 피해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잖아.
Good shot.
Good shot.
Rough. Perfect shot.
Perfect shot. Perfect shot인데?
그린.
Green.
오, 홀컵 아주 가깝은 쪽에 공이 도착했다. 컷. 오, 버디 나왔네 또 한번. 이야, 왜 웅웅대면 또 여기 질 수 없는 게 어떤 건지 내가 씨, 이건 증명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여기 이번에 여기 앞에 벙커가 있는 만큼 이건 더 조심을 해야 되는 거야.
Ready?
Ready go.
Go!
일단은 그린을 갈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 이렇게 쭉 당겨서
Good shot.
와, 티가 맞고 나서 저 하는데
Rough.
여기 탁 하고 맞고 나서 이렇게 일어나는 게 왔네.
Good shot.
자, 그린.
Green.
아, 아, 잘못했다. 아, 이 퍼팅을 잘못 노렸어. 보기.
Bogey.
또 한번 보기가 나왔네. 이렇게 해서. 음, 음. 아, 삼 등이네. 여긴 모래성이 서인, 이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
Ready?
Ready, go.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인데?
Bunker.
벙커.
Oh.
아,
Nice shot.
nice shot. 어, 어.
Rough.
이제 그 러프까지 가면 이거 뭐야 이거. 아, 골프공 예조 정말.
Nice shot.
Nice shot.
그린.
Green.
드디어 나가 먼저 그린에 왔고, 자, 이 중요한 순간이니까 이렇게 해야지. 파. 아, 파가 나왔네. 여기 세 명의 상대가 모두 독일 출신이야?
Ready? Go!
레디, 어.
Perfect shot.
Shot. Perfect shot인데? 벙커.
Oh.
이 앞에 왜 꼭 벙커가 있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Perfect.
Perfect인데?
Green.
파. 파가 나왔네.
Ready?
Ready,
Go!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인데? 라.
Rough.
이렇게 가는 건 뭐지?
Nice shot. Rough.
이거 진짜 쉽지 않네 이거.
Nice shot.
그린.
Green.
가다 보면
Birdie.
이야, 이거 버디 잘 나왔네 그래도. 와, 벌써 삼 번 홀이야.
Ready?
Ready,
Go! Nice shot.
Nice shot인데?
페어웨이.
Fairway.
그래서 조금 그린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이 최선이라고 할 수 있지. Good shot.
Good shot. Rough.
Love. 이게 뭔 일이야. 자꾸 이렇게 엉뚱한 데로 가. 공, 공 얘는.
Nice shot.
Nice shot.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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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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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린.
Green. Par.
파. 또 한 번 파가 나왔네. 아, 이거 조금 아깝네. 따르르.